안녕하세요, 부엉이공방입니다. 오늘도 밤부엉이로서 에리는 세상에 왔어요. 지난번에 이어서 퀘스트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로 돌리고. 왕궁은 왕을 지키기 위한 요새. 길을 잘못 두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안쪽에서 느껴지는 기운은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준비는 끝나셨습니까? 이동. 아 참, 포션 하나 챙겨왔다.
응.
아이씨.
어.
우리가 정문 근처에서 소란을 피울게. 그럼 성문 왼쪽 공터에서 보자.
그럼.
조심해라. 아니, 조심해라. 자, 우린 여길 뚫어볼까? 그들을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죠. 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 나 포션만 가져오고. 아, 가져왔어. 편집의 힘을 빌려서 빠르게 갔다 왔어. 가자.
네?
네.
모두 숨어요. 누가 오고 있어요. 이봐, 뭔 소리 안 들려? 응? 슬슬 교대 시간이 되었는데.
음.
하, 어서 가봐.
어.
여긴 내가 지킬 테니. 아무리 에스라스님 명령이라지만 비상근무라니.
음.
작전대로 해요. 하지만 아직 감시하는 눈이 남아있군요. 한눈 팔 때 조용히 다가가서 기절시켜보는 건 어떤가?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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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음?
응? 갑자기 싸한 느낌이. 으아!
음.
훌륭한 솜씨였습니다. 깨어나기 전에 서두르죠. 서둘러서 가장.
헤이!
침입자다! 체포하라! 평소엔 아무도 없는 곳일 텐데 이상하군. 이상할 게 뭐 있어. 좀 전에 에스라스가 명령했대잖아.
음.
계속 이동하지. 뚜루뚜뚜뚜.
음.
무사했구나. 다행이다. 왕궁 외부 경계를 서는 근위병들 숫자는 적지만 평소랑 위치가 달라.
어.
에스라스의 명으로 배치가 바뀐 거라는데 불길한 예감이 들어. 이 계단 뒤편의 문은 홀로 연결돼. 저쪽 문이 아련실로 이어질 것 같은데. 저기 뒤쪽을 봐봐.
이쪽 길은 이용하기 어려울 거야. 팔라딘이 경계를 서고 있거든. 만약 들켜서 전투가 벌어지면 다리 위쪽 근위병들이 눈치챌 거야.
음.
여기서도 우리가 주의를 끌어볼게. 앨런과 난 귀족이니까 소란을 피워도 적당히 눈 감아줄 거야.
음.
랄프는 뭔가 생각이 있다고 했는데 걔는 알아서 잘 할 테니까 괜찮겠지. 우리만 믿어.
음.
음, 그럼 기다려볼까나? 같은 방법이 또 먹힐까요?
음.
혹시 모르니.
음?
근위 대장?
음?
저분이 왜 여기에... 반풍이 씨? 왕궁은 출입 금지일 텐데 어떻게 들어오셨습니까? 에스라스가 흑막이래. 에스라스 재상이 폐하를 조종하고 있다고요? 그렇습니까? 역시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에스라스 재상은 근위대장인 저 대신 팔라딘을 폐하의 호위로 두겠다더군요. 빛의 기사라면 폐하에게 힘이 될 거라 생각해서 그 명령을 따랐습니다만 그 뒤로 폐하와 접견한, 접견하는 것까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왕궁 곳곳엔 출입금지 구역이 늘었고 그곳엔 항상 팔라딘이 경계를 섰습니다. 지금은 아련신 쪽에도 팔라딘이 경계를 서고 있더군요.
음.
음, 정황 증거는 있지만 그것만으론 외부인을 들일 순 없습니다만 다른 사람도 아닌 당신이 한 말이니까 믿겠습니다. 밤부엉이 씨, 제가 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신호를 보내면 나오십시오. 역시 아이든 형님 믿음직스러워. 나머지 한 명은 어디 갔지? 대, 대장님, 로에나님과 앨런님이 통행에 방해된다고 하셔서. 근무지 이탈은 중죄다. 알고 있겠지?
음.
제, 제가 얼른 데려오겠습니다.
음.
됐습니다. 이제 나오셔도 됩니다.
폐하.
리안 폐하를 지켜드려야 하는데 제가 자리를 비우면 의심할 겁니다. 리안 폐하를 구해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근위대장이 우리를 돕다니 예상 못했어요. 그가 충성을 바친 자는 국왕 폐하뿐이니까. 덕분에 안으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근데 이러면 밑에 있는 팔라딘들도 어차피 난리 나는 거 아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이걸 모른다고? 빛의 기사라는 직함을 달고 있는 놈들이? 빛의 기사가 아니겠지. 저기 아래쪽에 팔라딘 미동도 않는군. 이 정도 소란에는 꿈쩍도 안 하네요. 저 문이 더 중요한 걸까요? 답 나왔죠? 빛의 석판으로 빛의 기사라고 된다는 게 딱 봐도 그 네크로맨시를 이용한 어떤 뭐 좀비화라든지 다크나이트화라든지 뭔가 그런 힘이겠죠? 어쩐지 빛의 전사를 만드는 거에 왜 피를 뿌리는 건가 그거부터 이상했어.
어...
잠시만요. 마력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음.
조심하십시오. 이 느낌은 뭐죠? 어서 아련실로 가보세.
내가 없는 게 낫다고? 그럼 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거지?
삶의 이유는 스스로 찾아라.
나보고 뭘 어쩌라고! 잠깐만, 설마 당신은 그때 내게 왕국을 떠나라던...
길을 알려준 건 나지만 선택한 건 너다. 그 선택으로 네가 진정 바라던 것이 있었을 터. 여기까지 와서 망설이는 건가? 루엘이, 네 망설임의 결과를 똑똑히 보고 와라. 서두르는 게 좋을 거다. 먼저 온 손님이 있으니.
네?
저건 팔라딘?
음.
우릴 보고도 반응이 없군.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리안 폐하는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어...
얘기할 수 있는 상태로 보이진 않네요. 좀비라니까. 네크로맨시든 좀비든 인격이 없는 거지. 꼭두각시인 거지. 너무 아파. 으.
어?
저쪽에서 무슨 소리가.
너?
대체 어디서 나온 거지? 환영 마법인가? 블레이드 스매시!
근데 난 지금 칼이 아니라 망치를 들고 있는데 말이지. 퍼거스의 망치거든요. 이거 유니크 망, 유니크 무기인데 왜 자꾸 칼이래?
마치 갑옷과 한 몸이 된 것 같군요.
조심해요. 안쪽에 감염체가 보여요.
사, 살려줘. 이렇게 죽고 싶지 나, 나는 빛의 지켜봐 주세요.
어떻게 이런 끔찍한 짓을...
사라졌어요.
음...
그동안 에스라스가 만든 팔라딘은 모두 감염체에 잠식된 상태였던 건가? 사람을 감염체의 숙주로 만든 다음 네크로맨시로 조종했나 보군요.
음?
음, 프라이스 씨? 어딘가 불편하십니까? 아, 그냥 살짝 발목을 삐었네. 별것 아니니 신경 쓰지 말게. 조금이라도 아프면 알려주세요. 치료해드릴게요.
음...
그런데 저들은 어디서 나타났을까요? 문을 열고 들어오는 기척은 없었는데. 왕궁의 비밀 통로를 지나온 건가? 이곳 어딘가에 숨겨진 문이 있을 걸세. 이들이 나타난 방향을 조사해보죠.
어?
어, 저 액자 모양이 이상해요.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요? 버려진 액자, 벽에 걸린 액자. 아련실 지하성물 실험장. 아련실 아래 깊은 지하에 자리 잡은 정체불명의 거대한 광장.
지하에 이런 곳이...
어서 오게. 성물의 선택을 못 받았구나. <laughs> 유감이야. 일부러 보내줬는데. 운명의 서판은 존재를 초월하게 만들지. 그 힘을 깨울 자를 찾아왔는데, 하, 너도 아니었구나. <laughs> 상관없다. 난 신의 자리에서 너희를 내려다볼 테니까.
설마 저건...
타바르타스?
타바르타스! 저것들을 짓밟아버려라!
자, 신의 힘을 느껴보아라! 음, 타바르타스라면 고대 지혜를 지킨다는 수문장? 네크로맨시에 이어 신의 지혜까지 금지된 지식을 모두 얻을 생각이군요. 저 골렘, 금이 섞여있네. 여태 금을 모은 건 그런 이유였나. 스스로 죽을 자리를 찾아와 발악하는 모습이 애석하구나. 에스라스, 반드시 널 막겠다. 조심하십시오. 프라이스 씨, 위험해요. 다리가.
저항은 소용없다. 진작 죽었어야 할 자부터 죽여주마. 죽었어.
너!
빛의 기사, 이 모습을 다시 보는 날이 온다니. 그 힘의 주인은 나란 말이다! 그렇다면 죽여서라도 되찾아주마. 타바르타스, 저 녀석을 해치워버려! <laughs> 타바르타스가 힘으로 밀리다. 내 조합은 완벽했을 텐데. 아마라스 킹!
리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리안, 내 목소리 들려? 루엘이? 살아있었어? 어떻게?
어, 왕자님, 원수를 그, 갚아주십시오. 왕께서 이런 선택을 하게 만든 저 파렴치한...
대체 넌 뭐야? 내 불행을 즐기러 왔나?
결국 너는 또 늦었구나, 루엘이. 봐라, 네가 갖지 못한 걸 가진 자가 한 짓을. 이제 여기서 네 자리는 없는 것 같군. 그만! 지금 나와 함께 가자. 내가 너의 날을 세워주마.
루엘이.
지하가 무너지고 있어요. 첫 번째 시련을 통과한 걸 축하해.
루엘이가 오해의 용사라고 불리는 이유가 이거라니까요. 아니, 물론 그 상황에서는 눈 돌아가지 당연히. 내 동생이 죽어있고 참, 오, 그 전에 키올한테 속은 것도 있고 당연히 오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 아는데 참 이게 참 애가 애가 좀 많이 어수룩해. 정신적으로 약해. 그러니까 계속 저렇게 속기만 하지. 좀 안타깝습니다. 우리의 오해의 용사 루엘이 본가와는 다른 식으로 스토리가 흘러가길 바랬는데 좀 아쉽네요. 어떻게 될지 걱정되네. 근데 마지막에 들렸던 그 첫 번째 시련 통과했던 그 목소리는 뭘까요? 본가에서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마비노기 모바일에서만 있는 무언가 같은데 궁금하네요. 어떻게 되려나? 밤뽕이 일어났구나. 다행이다.
아,
정말 우리 중에 제일 강하면서 한눈 팔면 기절했다니까. 걱정했잖아. 네가 누워있는 동안 아이더님께서 모두에게 에스라스의 실체를 알렸다.
음.
법황청의 사제가 마족이나 쓸 법한 네크로맨시에 손대다니. 그 네크로맨시인지 뭔지로 리안페아까지 제물로 삼았다며?
어.
절대 용서 못해! 언젠가 티리아노이에서 만나기만 해봐. 이게 죽어서 지옥에서 만나자 천당에서 만나자 뭐 그런 말이잖아요.
음.
자, 자, 밤부엉이 깬 지 얼마 안 됐잖아. 큰 소리는 내지 마. 우린 이만 아이더님을 도우러 가볼게. 넌 조금 더 쉬고 있어. 깨어나셨나요? 이멘마 동문 근처에서 기다릴게요. 나오. 타르라코 없이 혼자 있네? 몸은 괜찮으세요? 따뜻한 곳에서 쉴 겸 캠프파이어 어떠세요?
음,
에스라스는 운명의 석판으로 신이 되려 했어요. 모리안 여신과 같은. 그녀가 신이 됐다면 파멸의 여신이 됐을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군요.
음?
무언가의 힘으로 인간을 초월한 다른 존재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음, 이건
밤부엉이 씨가 팔라딘이 된 건 희생이라는 대가를 치르고 성물의 힘을 깨웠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스스로의 힘으로 된 걸까요? 아직은 어느 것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모리안과 키올도 처음부터 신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고.
이번 일로 왕국은 왕을 잃었네요. 후계자가 없으니 왕권 다툼이 시작될 겁니다.
쓸모있는 것을 가지고 있었구나. 인간 주제에.
호, 우리의 흑막이 다시 또 등장하려나 보네요? 이게, 이게 본가에서는 저기서 우리가 해치운 다음에 다시 등장을 안 했, 안 했었거든요, 에스라스가. 근데 에스라스가 여기 마비노기 모바일에서는 T의 언니라는 설정도 그렇고 키오레에 의해서 지금 뭐 리치나 뭐 마족 그런 걸로 대타 대등장할 것 같이 그게 나오네요. 에스라스 확실히 그냥 한번 쓰고 버리기에는 조금 캐릭터성이 괜찮긴 했어요. 왕국을 뒤흔든 뒷세계의 흑, 뭐야, 왕국의 흑막 같은 느낌. 그냥 죽고서 좀 아쉽긴 했었는데 모바일에서는 오, 좀 더 끌고 갈 생각인가 봅니다. 오, 기대되네요. 이 뒤에도 뭐 내용이 좀 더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타바르타스가 마비노기 본가 때는 약간 그냥 그 금을 녹인, 금이 녹아서 막 덕지덕지 붙어있는 골렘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번 타바르타스는, 모바일의 타바르타스는 좀 마도공학을 점, 점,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게 단어 선택이 좀 애매하네. 아무튼 그냥 원시적인 골렘보다는 마도공학을 좀 접목한 그런 연금술이랑 좀 접목된 그런 느낌의 골렘이었어요. 그 에스라스가 직접 뭐 설계하고 뭐 그런 게 한 것 같은데 과연 그게 완전히 완성형이었다면 주인공이 졌겠죠.
아마 레이드 보스로 글라스 기분에처럼 등장할 것 같긴 한데 다시 보는 걸 기대해 봤으면 좋겠네요. 근데 지금은 리안 왕자가 이게 핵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그때는 어떤 설정이 들어갈까요? 핵으로 들어간 게 뭐가 있어야 작동될 텐데 키올의 힘으로 되살아났다고 하려나? 아, 어쨌든 진짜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